히브리어로 성경 읽기 시편 44편. 엘로힘 베오즈네누 샤마누 아보테누 시프루 라누 포알 파알타 비메헴 비메 케뎀 아타 야드카 고임 호라슈타 바티타엠 타라 레움밈 바트샬르헴 키 로 베아르밤 야르슈 아레츠 우즈로암 로 호시아 라모 키 예미느카 우즈로아카 베오르 파네카 키 레찌탐 아타 후 말키 엘로힘 짜베 예시오트 야코브 베카 짜레누 네나게하 베쉼카 나부스 카메누 키 로 베카시티 에부타 베아르비 로 토시에니 키 호샤타누 미짜레누 우메산에누 헤비쇼타 벨로힘 힐랄루누 콜 하욤 베쉼카 레올람 로네 셀라 아프 자나후타 바타클리메누 벨로 테제 베츠부오테누 테슈베누 아호르 민니 짜르 우메산에누 샤수 라모 티트네누 케존 마아칼 우바고임 제리타누 팀코르 아무카 벨로 혼 벨로 리비타 빔히레헴 테시메누 헤르파 리시케네누 라아그 바켈레스 리스비보테누 테시메누 마샬 바고임 메노드 로시 발 움밈 콜 하욤 케림마티 네그디 우보셰트 파나이 키사트니 미콜 메하레프 우메가데프 미푸네 오예부 우미트나켐 콜 조트 바아트누 벨로 셰카하누카 벨로 시카르노 비브리테카 로 나소그 아호르 리베누 바테트 아슈레누 키 티카타누 빔콤 탄님 바테카스 알레누 베짤마베트 임, 샤카흐누, 셤, 엘로헤누, 반니프로스, 카페누, 레알자르, 할로, 엘로힘, 야코르, 조트, 키, 후, 요데아, 탈루모트, 레부, 키, 알레카, 호라그누, 콜, 하욤, 네흐샤브누, 케쫀, 티부하, 우라, 람마, 티샨, 아도나이, 하키자, 알, 티즈나, 라네자, 람마, 파네카, 타스티루, 티시카, 안예누, 벨라핫제누, 키, 샤하, 레아파르, 나푸셰누, 다부카, 라레츠, 비트네누, 쿠마, 에즈라타, 라누, 우푸데누, 레마안, 하스데카.